대부분 어지럼증은 귀에서 생기는 병이지만 대부분 어지럼증은 완치가 가능하고 이런 느낌이 진짜 어지럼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천대 이비인후과 한규철 교수입니다. 대부분 어지럼증은 귀에서 생기는 병이지만 드물게 뇌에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귀에서 생긴 어지럼증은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줄어들기도 하지만 뇌에서 생긴 어지럼증은 빨리 감별을 해서 치료를 해야 후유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지럼증이 생기면 바로 전문병원에 찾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전문병원에 방문하시기 전에 어지럼증을 줄이기 위해 사용했던 불필요한 투약들은 가급적 피하시고 최소양의 투약만 유지하신 상태에서 방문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병적인 어지럼의 대부분은 귀에서 생기는 어지럼증으로 밝혀졌습니다. 따라서 어지럼 단독 증상만 있는 경우, 청력 변화가 동반된 경우는 대부분 이비인후과를 방문하시고 이때 대개는 뇌병변도 감별하게 됩니다. 특히 눈이 안 감긴다든가 구음장애, 복시, 편마비, 의식장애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뇌 전문 클리닉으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병적인 어지럼증의 원인이 무엇이냐에 따라 예후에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어지럼증은 완치가 가능하고 심지어 이석증은 한두 번의 내원만으로 90% 이상 완전 치료가 가능합니다. 환자의 어지럼증 느낌이 물체가 한쪽 방향으로 뱅글뱅글 돈다든가 속이 미식거린다든가 나도 모르게 몸이 한쪽으로 기울고 똑바로 걷기가 어렵다든가 물체가 기울어져 보인다든가 온몸에 힘이 빠지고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는 느낌, 이런 느낌이 진짜 어지럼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지럼은 한번 겪고 나면 생활이 위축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치료 후에도 잔존하는 어지럼증이 있다면 정확한 평가와 추가 치료 계획이 필수일 수도 있습니다. 가능한 빨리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서 생활해 보시고 어지럼증이 유발되는 자세나 동작이 있는지 혹은 어지럼증 증상이 호전이 되는지 악화되는지 보이지 않던 다른 신경학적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2, 3일 지내보시고 별다른 이상이 없거나 크게 생활에 지장이 없으시다면 그냥 지내셔도 됩니다. 이상 가천대 이비인후과의 한규철 교수였습니다.